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 연구소 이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된 차량은요, 2019년에 등록된 쏘나타 dn8 2.0 프리미엄 밀레니얼 등급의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흰색 바디이고요. 깔끔한 외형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18인치 큰 휠이 적용된 것도 눈에 띄네요. 타이어 컨디션 손볼 것 없습니다. 그냥 타시면 돼요. 운전석 방향 깨끗하고요. 군데군데 생활보호 필름도 발라져 있는 걸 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방향 무난하고요. 깨끗하고요. 트렁크도 흠잡을 곳 전혀 없습니다. 조수석 방향 역시 마찬가지. 트렁크 공간도 2000cc 중형 세단답게 아주 넓고 큽니다. 이 정도면 어지간한 짐은 다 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매트, 순정 매트 <clears throat> 따로 이렇게 보관하고 있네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으셨나 봅니다. 지붕으로는요, 흰 색상에 아주 잘 어울리는 타입 중 하나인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깔끔하고 깨끗하죠. 연식이 얼마 안 됐어요. 이제 3년차에 접어들고 있으니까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한 번에 쫙 잘 걸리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72,000km대입니다. 아, 좋은 게 떠 있네요. 여기 보면은요, 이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다음에 하기 눌러서 다음에 하겠습니다. 뭐 USB 갖다가 꽂아서 충전, 내비게이션 업그레이드 하는 시대는 아닙니다. 요즘에는 자동으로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요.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밀레니얼 등급답게 아주 괜찮은 옵션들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옵션 찬찬히 살펴보시고요. 이 차량은 추가 옵션만 대략 500만원 정도 추가해서 출고한 차량이다라는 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 내장되어 있으며 이 추운 겨울날 지금 부드럽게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 보이시죠? 네, 빌트인 캠 적용된 차량이고요. 블루링크 지원됩니다. 하이패스는 이곳에 있습니다. 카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꽂으셔야 돼요. 예전에는 여기 있었지만 지금은 여기로 바뀌었어요. 10.25인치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클러스터도 아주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네요. 주행거리는 72,000km. 여기 보면 차선 유지장치, 전자파킹, VDC, ISG라고 하죠. 그 시동 자동으로 껐다 켜지는 거, 그 기능도 여기 있습니다.
핸들을 기준으로 좌우로 리모컨이 있으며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간거리 유지하시면 되고요. 핸들을 자동으로 돌려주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핸들 열선은 여기 있고요. 오토 에어컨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USB 단자 여기 있으며 이곳에다가 핸드폰 놓으시면은요, 자동으로 무선 충전 됩니다. 기어 노브는 버튼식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이것을 통해서 바꾸실 수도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많네요. 커스텀, 스포츠, 컴포트, 에코, 스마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이 있으며 이번 차량은 요 버튼이 리모컨으로 차량을 주차할 때 쓰는 그런 기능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 기능 보이시죠? 네. 파킹할 때 차를 앞으로 꺼내고 차를 뒤로 밀어 넣고 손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때문에 조금 좁은 공간에 차를 밀어 넣으실 때 내리는 승차, 하차의 불편함은 없습니다. 참 좋은 기능 중 하나죠. 그리고 HUD도 적용되어 있네요. 현존 유행하는 모든 기능들이 대거 탑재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차 출고가는 3,500 정도 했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2,090만원입니다. 18인치 휠, 내비게이션, 스마트 센스, 플래티넘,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2.0 가솔린 엔진으로서 연비 위주의 세팅이 되어서 중형 세단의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공인연비상 13에서 13.3 적용되어 있네요. 화이트 색상에 500만원 상당 추가된 옵션은 이 차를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준다 생각합니다. 최첨단 기능이 대거 투입화돼서 차량 등급도 밀레니얼입니다. 무난한 가성비 있는 중형 세단을 찾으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리고요. 출퇴근용, 4인 가정 패밀리카용, 장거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 5년 10만 킬로 엔진 미션에 한하여 제조사 보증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차량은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3개 있네요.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2019년 9월에 등록된 2020년식 쏘나타의 성능점검 기록부입니다. 72,000km. 네, 여기 보시면 운전석 휀다, 조수석 휀다, 앞쪽으로 라지에이터 서포트 이렇게 세 군데가 checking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사고 이력은 없지만 단순 수리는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차량 성능에는 전혀 영향이 없으니까요. 안심하셔도 돼요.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합니다. 오늘 천안중고차 연구소에서 준비한 쏘나타 dn8은 아주 가성비 좋은 중형 세단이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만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